오늘은 엑셀, 파워포인트, 원노트 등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상용 클라우드 오피스365 이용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경기도교육청 상용 클라우드를 검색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은 페이지가 나오는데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교직원 계정 생성을 클릭합니다. 이용약관을 모두 동의하고 휴대폰 인증을 클릭합니다. 휴대폰 본인 확인을 하시면 새로운 페이지가 뜨는데요. 여기에 학교 인증키를 입력합니다. 인증키는 메신저로 보내드릴게요. 오른쪽에 인증키 확인을 누르면 학교명이 자동으로 입력될 겁니다. 성함을 입력하고 아이디를 작성합니다. 이후에 비밀번호를 생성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를 웹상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계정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아래로 살짝 내려보면 마이크로소프트 365가 보일 겁니다. 클릭하여 오피스365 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이 페이지에서 엑셀, 파워포인트, 원노트 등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존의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던 파일도 업로드하여 편집하거나 열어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파일 자체를 USB에 담아가지고 다니면서 편집하거나 열어보거나 했을 텐데요. 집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가 깔려있지 않은 경우 편집을 못하거나 열어볼 수 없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클라우드 서비스로 인하여 웹상에서 어디서나 어떤 기기에서든 오피스 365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